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일월 십일일, 아, 일월 십, 네, 화요일입니다. 날씨가 조금 풀렸죠. 이번 주는 그래도 쌀쌀합니다. 건강관리 늘 잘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네, 편안하고 어, 바쁘지만 또 여유 있는 행복한 음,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토끼띠님부터 예, 용띠님까지 보겠습니다. 토끼띠, 예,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님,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 뱀띠, 용띠님까지입니다. 예, 둘째 주가 또 시작이 되었죠. 음, 오늘 음, 토끼띠님들의 메시지는 스스로 자초한 딜레마에 빠지다. 어, 이거는 내가 무언가를 해놓고 내가 지친다라는 것이다. 예, 그쵸. 내가 무언가 해놓고 저번 주, 저번 달, 예전에 예, 같은 일이 반복이 돼서 어, 내가 좀 짜증이 나고 어, 내가 또 왜 그랬을까 하고 자책할 수 있다라는 어떤 문제를 내가 또 내 스스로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내가 알 수 있는 거죠. 예, 내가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안 하면 됩니다. 음, 근데 그게 참 힘들어요. 왜냐하면 어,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감정적으로 내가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정이 또 많아서 그럴 수 있습니다. 예, 냉정성이 필요한 건데 그게 잘 되지가 않기 때문에 또 반복해서 어떠한 실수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좀 냉정하고 독하게 마음을 먹고요. 예, 내가 지치는 일이 어, 만들지 않도록 예, 하시면 또 되겠습니다. 범띠님들 오늘 하루 금전에 있어서 예, 안정적인 하루입니다. 어, 그리고 어, 또 다른 의미로는 이직이라던가 이동수, 변동, 예, 어떠한 움직임이 없는 거가 나에게 어, 금전에 있어서 안정적인 또 하루가 되신다고 하니까요. 네, 오늘 범띠님들은 또 이제 하는 거, 예, 하시고 계시는 거, 그거 위주로 또 하루를 보내시고 안정적인 하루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띠님들, 어, 일에 있어서 또 내가 뭐 오늘 여러 가지 다양합니다. 내가 지금 나에게 주어진 어떤 상황들, 공부가 됐던, 뭐 주부님들은 또 집에서 내가 또 어떤 상황, 또 어떤 뭐 일, 예, 새로 진행하는 거, 여러 가지 지금 내 주어진 상황들에서 어, 주위 어떤 직장에서, 가정에서 인정받고 내 자신도 아, 이 정도면 내가 만족한다. 예, 백 퍼센트에서 한 뭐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예, 인정하는 하루, 그리고 주위 사람들에게 당당하게 어, 내세울 수 있고, 예, 당당하게 또 이렇게 인정받는 그런 하루 음, 입니다.
성과가 좋다라는 거죠. 예, 쥐띠님들의 하루는 어, 내가 무언가 지금 열심히 노력하면서 정성을 들이고 있는 어떠한 일이 있을 겁니다. 네, 오늘도 계속 열심히 어, 진행하고 또 노력하고 정성을 들이고 하면은 이 카드의 또 추가 메시지로는 뭐 한 이, 삼 개월 안으로 그거에 대한 어떤 성과의 결과물이 나에게 주어진다라는 음, 메시지니까 오늘 쥐띠님들 계속 분발해서 더욱더 열심히 예, 정성을 들이고 예, 하는 또 하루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돼지띠님들, 예, 여왕카드 여유를 즐기는 하루. 예, 꼭 마음의 여유가 어, 있어서기보다는 예, 여유가 있는 분도 계시고 없는 분도 계실 겁니다. 또 무언가 뭐, 어, 해답을 찾기 위해서 무언가 정리하고 무언가 어떤 답을 얻기 위해서 전전긍긍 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유를 즐기라는 거죠. 마음의 여유가 됐던, 예, 우리가 나만의 어떤 시간을 조용히 가짐으로 그 여유 속에서 내가 찾고자 하는 답을 찾을 수 있다라는 거니까, 예, 음, 돼지띠님들 오늘 음, 여유가 꼭 있어서가 아니라 여유가 없는 분들도 음, 오늘 나만의 어떤 여유로움을 가지면서 예, 마음을 좀 편안하게 안정적으로 가지시면 또 얻고자 하는 어떤 해답들, 답들을 그 속에서 찾는다라는 겁니다. 음, 그리고 개띠님들 마법사 카드. 어, 뭔가 준비가 다 되어 있다. 마법사라는 거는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내가 출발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법사는 우리가 말 그대로 마법을 탁 부리면 어, 관객들이 어, 박수를 쳐주고 예, 응원을 하고 신나게 환호성이 울리겠죠. 그래서 개띠님들 무언가 내가 그동안 준비해온 거가 있어서 그 준비가 좀, 예, 잘 되어 있다, 예, 생각하시면 앞으로 이제 진행을 해 나가셔도 됩니다. 하지만 어, 준비가 조금 덜 돼 있다, 예, 그러신 분들은 또 철저하게 준비를 잘 하시는 하루, 예, 각자의 어떤 그 오늘 상황적인 거에 맞추어서 준비를 단단히 하시거나 또 준비가 되어 있는 분들은 이제 머뭇거리지 마시고 앞으로 진취적으로 또 행동으로 옮기시는 그런 하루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닭띠님들 오늘 어, 그동안 약간 침체기였고 슬럼프에 빠져 있었고 뭔가 다운되어 있는 그런 어, 기분이었다면 오늘은 에너지가 열정이 이렇게 마음에서 막 넘치는 하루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고자 하도 생각만 막 이렇게 움직여요. 머리가 바빠요. 예, 막 몸은 막 바쁘게 움직이지 않고 머리가 바쁘게 막 뭔가를 해야지 그러고, 그런데 몸은 정작 이렇게 기운이 없고 움직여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음, 만약에 그랬다면 오늘은 이제 어, 에너지가 막 몸속에서 어, 긍정의 에너지, 힘의 에너지, 열정의 에너지가 막 움직인 거죠. 예. 그럼 몸과 마음이 같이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 오늘뿐이 아니라 이제 이후로는 약간 그러한 에너지가 어, 이렇게 넘칠 수 있는, 네, 그리고 어, 뭔가 좋은 긍정의, 어, 그리고 지금 내가 만나는 사람들은, 예, 지금부터 내가 만나는 사람들은, 음, 이제 보는 해안, 보는 눈이 내가 이렇게 트입니다. 그래서 음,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고요. 서로 이렇게 소통하는 사람들도 만날 수 있고, 어, 다시 무언가 예전에 내가 잃어버렸던 거, 예, 다시 이렇게 찾고자 하는 마음의 열정과 의욕이 생기는 하루. 네, 그래서 오늘 어쨌든 닭띠님들은 뭔가 새로운 열정, 의욕 그런 거 생기는 좋은 하루입니다. 그대 에너지를 몸과 마음이 함께 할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예, 좋죠. 그리고 원숭이띠님들, 예, 금전이 굉장히 희망적인 하루입니다. 네, 금전이 내 주위에, 내가 금전이 있던 없던 상관없이 내 주위에 금전이 굉장히 희망적인 하루다라는 거는 결국은 내가 능력이 어, 갖추어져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금전을 융통할 수 있는 그런 상황적인 거가, 예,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내가 금전을 융통할 수 있는 또 그러한 능력이 나한테 있습니다. 예, 금전은 내 주위에 굉장히 희망적으로 갖추어져 있다. <coughs> 죄송합니다. 예, 양띠님들, 어, 왕카드입니다. 오늘은 어떤 그 고집, 아집, 독재, 독선, 어, 나만의 어떤 생각과 나만의 어떤 주관적인 어, 생각을 가지고, 예, 옆도 보지 말고 뒤도 보지 말고 앞만 보고, 예, 무소의 뿔처럼 묵묵히 가시라는 겁니다. 예, 나만의 어떤 철학이 필요한 거죠. 나만의 주관이 필요한 겁니다. 예, 옛날 우리 아버님들 같이, 예, 고지식한 면이 또 오늘은 또 필요한 하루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음, 음, 예, 양띠님들은 오늘 음, 조금 묵직한 하루, 예, 뭔가 이렇게 남에게 흔들리지 않는 하루, 나만의 어, 고집이, 아집이, 예, 필요한 그런 하루, 예, 내 생각이 옳다 그러면은 그걸 밀고 나가시는 하루가 되시면 좋습니다. 예, 말띠님들, 음, 누군가 나하고 소통이 되고 나랑 같이 내 마음을 알아주는 그런 사람이, 예, 오늘 내 옆에 있어서 나를 응원해주고 지지해주고, 예, 좀 신나는 하루인 거죠. 그동안에는 나하고 나 혼자만의 어떤 막, 어, 나랑, 어, 경쟁, <laughs> 나, 나 혼자서 막 이렇게 외롭게 좀 이렇게 지내셨다면 오늘은 누군가 내 마음 같이 알아줘서 나랑 같이 이렇게, 어, 지낼 수 있는, 예, 투쟁기의 활동이라는 거죠. 예, 말 그대로 그 새롭게 막 항해한다는 겁니다. 음, 나랑 소통되는 좋은 사람, 그러니까 이성보다는 동성이겠죠. 그래서 같이 내 마음도 알아주고 나도 상대 마음을 알아주면서, 네, 서로 신나게 어떤 정보도 교류하면서 일에 있어서 같이 의논하면서 신나는 하루를, 예, 보내신다는 겁니다. 뱀띠님들, 음, 주고받는 보상 관계, 예, 오늘은 금전의 흐름과 대인관계 흐름, 비즈니스 모든 흐름이 원활하게 잘 흘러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하고 소통되는 사람들, 예, 그동안에는, 어, 나랑 좀 이렇게, 어, 소통이 되지 않고 사람들이 왠지 나랑 뜻이 맞지 않고 내 마음과 같지 않, 않았던 사람들이 주위에 계셨다면 예, 오늘부터는 왠지 좀 이렇게 나랑 코드도 맞고, 예, 나랑 같이 의견도 맞고, 예, 그래서 전반적인 금전, 예, 그리고 뭐 대인관계, 음, 여러 가지 일적인 거, 그 흐름이, 예, 좋은 하루입니다. 음, 용띠님들 자발적인 희생카드. 예, 오늘 나는 누군가를 위해서 희생을 한다라는 거죠. 예, 음, 직장에서 뭐 가정에서, 예, 동료 간에 친구 간에 형제 간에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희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때의 희생은 어, 의미가 없는 거가 아니죠. 자발적인 희생. 보다 더 가치 있는 삶을 위해서 나는 희생을 지금 하고 있다. 하지만 이후에는 이 희생은 나에게 큰 어떤 가치가 되어서 내가 어떤 나한테 삶의 어떤 큰, 예, 의미를 부여하거나, 예, 내가 무언가 많이 배울 수 있는, 예, 의미가 되어서 나에게 돌아옵니다. 지금 내가 희생을 하면서 무언가 자존감도 상실되고 자존심도 상하고 내가 왜 이러지라는, 어, 생각도 들 수 있지만, 네, 이후에는 큰 어떤 보탬이 되어서 나에게 삶의 질을 향상시켜 주거나, 예, 무슨 좋은 또, 예, 삶의 어떤 보다 더 가치 있는 삶, 네, 분명히 이때 이 희생은, 오늘의 희생은, 예, 어, 나에게 좋은, 음, 힘이 되어서 뒤에 돌아온다라는 겁니다. 희생을 하라는 거죠. 네. 아, 일월 십, 예, 화요일입니다. 음, 그렇지만 어쩌지, 어, 여전히 춥죠. 예, 늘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어, 오늘도 편안한 하루, 예, 원하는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